자, 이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가 육, 에이씨가 사 루트 이, C가 삼십 도일 때 코사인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clears throat> 사인 법칙을 써보겠습니다. 자, 요각을 모르죠. 자, 대변이 요거고 요각의 대변은 요변입니다. 그럼 사인 법칙에 따라서 사인 삼십 도 분의 대변 육은 사인 B분의 대변 사 루트 이가 돼야 돼요. 자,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아져야 됩니다. 육 곱하기 사인 B는, 자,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이가 돼야 됩니다. 약분해서 이 루트 이가 되죠. 자, 양변을 육으로 나눠주시면 사인 B는, 자, 약분해서 삼분의 루트 이가 되죠. 자, 코사인 B를 찾는데, 자, B가 예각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 하나를 그리시면 돼요. 자, 사인 B가 삼분의 루트 이니까, 자, 이게 B라고 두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루트 이예요. 자, 요거 X라고 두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면 되겠, 하면 삼의 제곱 구 빼기 루트 이의 제곱 이가 X의 제곱이 되고, 그럼 X제곱은 칠. 자, 변길이기 때문에 X는 루트 칠이 됩니다. 루트 칠. 양수값. 자, 그러면 코사인 B를 여기서 이제 구해주면 됩니다. 빗변분의 밑변 삼분의 루트 칠이 되죠. 바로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